각자 소원 빌기.
아이, 그러지.
과일? 과일 안 먹어.
아직 정말 이거 다 해버리게.
아직. 조명 어둡고 빼면은
근데 얘네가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얘네가 너무 커가지고.
진짜. 힘차게 시작하고 싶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상쾌하게 하고 왔고요. 오늘 진짜 중요한 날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그 미련이 남는다던 집 있잖아요. 연희도 그 집이 마음에 든다고 해가지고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 계약을 하고 왔어요. 부동산에 가서.
계약했어요. <laughs> 아직 끝나지는 않았는데 일단 일 차로 계약을 했어요. 여기 오는 길에 또 집을 슬쩍 들러가지고 멀리서 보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우리 집이 됐으면 좋겠다. 제발 잘 되길. 제발 제발.
뭐야?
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들이 되게 많이 갖춰진 집이었거든요. 제가 한 그때 오후 세네 시쯤에 그 집을 혼자 갔었는데 이제 겨울 해가 넘어가고 있는데 해가 너무 잘 드는 거예요. 창들도 되게 큼직큼직하고 그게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었고, 협소주택이라서 밑에 상가만 하나가 있고 좀 주택처럼 단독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마동이가 있다 보니까 저는 단독으로 쓰는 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빌라나 아파트보다. 좀 전형적이지 않은 구조, 그리고 구석구석 수납 공간이 뭔가 안 많은 듯 많은 듯 한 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아, 이렇게 말해봤자 뭐 하겠어. <laughs> 실제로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 꼭 연희가 좋은 소식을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한 열한 시쯤 됐는데 일단 아침을 안 먹어서 이게 아침인지 점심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를 좀 해먹고 아농이 산책을 빨리 나가야겠어요. 어제 저녁 때 제가 오랫동안 산책시켜주긴 했는데 지금 너무 나가고 싶을 거예요, 저 녀석. 퍼펙트. 오늘은 큐브로. 어, 전화다. 연희한테 전화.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여보세요?
건령이 맞아?
어.
왜 이렇게 무게를 잡지?
경건하게 받은 거야, 경건하게.
그런 거지?
어.
결론은 못 받게 됐어.
어. 어.
그래서 일단 보기로 지금 얘기를 한 거는
아. Oh my god. 그렇군. 아, 아쉽네. 제주도 집 그게 <laughs>
내가 내가 계속 몇 번 얘기했잖아.
발목을 잡는구만. 아, 그 집이 빨리 팔리던 거 해야 돼. <laughs> 그지? 팔리던 거 해야겠네, 빨리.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 그래, 그러자, 그러면.
너 생각은 어때?
제주도에 살 때 저랑 연이랑 결혼을 하고 그 집을 돈을 모아가지고 산 거거든요. 그래서 저랑 연이가 일 주택자예요. 그래서 그 집이 지금 대출이 많이 안 나온다고 하네요. 이럴 수가. <laughs> 만약에 이게 안 나오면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가지고 새로운 집을 찾느냐, 아니면은 지금 이 집 집주인분이 반전세도 가능하다고 그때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이번에 집 구하는 게 진짜 순탄치가 않네요. <laughs> 자꾸 뭔가, 뭔가 자꾸 제동을 거는 일이 생겨요. 아, 아무튼 그건 그거고. 새해니까 새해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뭔가 목표를 세우지 않았다고 하니까 좀 그러긴 한데, 근데 목표를 세우는 대신에 제가 하게 된 게 뭐냐면, 내가 어떤 느낌의 일상을 <laughs> 살고 싶다, 그런 뭔가 이미지, 무드만 뭔가 생각을 하고 사는 거예요. 좀 두루뭉술하고 애매모호하기는 한데 이게 저한테는 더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지난 영상에서도 비전보드를 만든 거기도 하고, 뭔가 리셋을 새해에만 하기가 싫어서 계속 계속 내가 새로 시작하는 마음가짐으로 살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부터 목표를 뭔가 안 세우기 시작한 것 같아요. 나는 올해 몇 킬로가 되겠어. 돈을 얼마를 벌겠어. 수치적이고 구체적인 그런 목표는 세우지 않았지만 한 해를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딱 뭔가 압축할 수 있는 세 가지 문장을 제가 정했어요. 두 번째는 Sometimes I'm happy예요. 가끔만 행복할 것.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재즈 제목이거든요. 베니 그린이라는 어, 재즈 아티스트 곡 제목인데 가끔만 행복하자는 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작년에 되게 재밌게 읽은 책 중에 양귀자의 모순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책을 읽는 이유가 나를 위한 그 한 문장을 발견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양귀자의 모순에서 그 한 문장을 제가 발견을 했거든요. 그 책을 지금 연희가 가방에 들고 다니고 있어가지고 집에는 없어서 사진 찍어놓은 걸로 읽어드릴게요. 모든 인간이 똑같이 살 필요도 없지만 그렇다고 똑같이 살지 않기 위해 억지로 발버둥 칠 필요도 없는 것이다. 이제 나는 더 이상 나를 학대하지 않기로 했다. 이 문장이 저한테는 어떻게 다가왔냐면은 왜 행복하려고 그렇게 hot place들을 찾아다니고 사람들이 간다는 곳에 꼭 가서 커피를 마셔야 되고 좋은 숙소에 가서 하루를 보내야 되고 왜 그런 걸까? 그런 특별해 보이고 행복해 보이는 삶들 속에 이렇게 둘러싸여서 살다 보니까 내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내 하루에는 그런 특별하고 행복한 일이 지금 없는데 그게 너무 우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왜 아침에 눈을 뜨면 행복해야 하지? 이게 좀 웃길 수도 있겠지만 행복하지 않은 상태가 인간의 기본값인 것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최근 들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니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다지 행복하지 않은 내가 이렇게 이상하거나 슬프거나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냥 행복하지 않은 상태로 가끔은 조금 우울한 상태로 아침에 일어나면은 내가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 마농이 산책, 운동 갔다 오기, 아침 잘 챙겨 먹기, 요거 세 가지만 하면 그냥 내 하루 괜찮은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거는 내가 행복하지 않아도 되고 나 그냥 아무것도 아니어도 돼 라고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뭔가 행동을 하는 게 쉬워졌어요. 뭔가를 시작하는 게. 내가 항상 대단한 사람이어야 하고 뭔가를 시작을 했으면은 꼭 성공을 해야 한다는 그런 강박이 알게 모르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생각을 버리고 내가 성공하지 않아도 되고 이걸로 꼭 잘 되지 않아도 돼 라는 마인드로 하루를 시작을 하니까 그냥 뭐든 되게 쉽게 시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뭔가 저를 자꾸 움직이게 하고 새로운 거를 시작하게 하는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문장이었거든요. Sometimes I'm happy가. 이 문장 덕분에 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쉬워졌어요. 아침을 시작하는 게 좀 우울해서 어렵거나 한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나는 행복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다. <laughs> 그리고 올해 사월, 오월쯤에 저랑 연희가 여행 계획이 있어요. 연희가 작년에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다닌 지 이제 십 년이 돼가지고 휴가를 받았어요. 이 주 동안. 발리나 하와이나 미국 중에 한 곳으로 여행을 갈 것 같거든요. 이제 어디 가야 될지 정하고 비행기표를 예약을 해야 되는데 집이 아직 결정이 안 나가지고 저랑 연희랑 둘 다 지금 마음이 막 바빠가지고 아직 비행기표를 못 끊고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어디를 가든 영어를 좀 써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영어 콘텐츠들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laughs> 입 밖으로 내뱉는 시간은 너무너무 적다 보니까 거의 뭐 영어로 말할 일이 없지. 외국인을 만나는 게 아닌 이상. 그래서 모르긴 몰라도 지금 영어 speaking을 왠지 잘 못할 것 같거든요. 외국 나가면은. 제가 새해에 재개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외국어 공부거든요. 영어 공부랑 나중에 좀 더 여력이 된다면은 프랑스어 공부도 다시 시작을 해가지고 하고 싶어요. 그런 생각을 하던 차에 영어 대화 어플 스픽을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제가 요즘에 스픽으로 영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How long have you been playing the piano?
How long have you been studying English? Well, I've been freelancing for five years, making YouTube videos, writing, um, being a content creator. 문법이나 읽기 뭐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딱 speaking에 focusing이 된 영어 공부 어플이라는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계속 말을 해야 되거든요.
But it could be anything: finance, tech, sales, whatever fits you.
선생님은 진짜 짧게 설명을 해주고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내가 말하는 시간인 거? 근데 그 중에서도 나만의 수업 만들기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날 어떤 주제와 문장에 대해서 배웠으면은 내 상황을 거기다가 대입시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너는 옛날에 무슨 직업을 가졌었니? 지금은 무슨 일을 하니? 유럽 어디로 여행을 갔다 왔니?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나는 파리 여행을 해본 적이 있어. 나는 지금 프리랜서야, 유튜버야. 내 스토리를 얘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얘한테 말해준 내용을 바탕으로 분석을 해서 수업을 진짜로 만들어줘요. 나한테 맞는 질문들.
What did you enjoy most about your trip to Paris?
It was a long time ago, so I don't remember it very well, but I really enjoyed visiting museums and galleries, Musée d'Orangerie, Musée du Louvre. And I also really liked eating delicious food, especially the desserts in Paris.
Did you try any specific desserts that you loved?
I don't know if I can pronounce it very well, but the eclair Is it right?
내 상황에 대입을 해가지고 실제로 내가 써먹을 만한 문장들을 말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저한테 도움이 제일 많이 됐던 부분은 제가 막 말했던 거에서 좀 어색하다거나 틀린 부분 같은 거를 바로 에이아이가 교정을 해주는 거. 근데 그 교정을 해주는 게 진짜로 실생활에서 외국인이랑 대화할 때 교정을 해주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영어로 교정을 해주더라고요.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효리 언니가 <laughs> 스픽 광고를 한동안 했을 때 그때 카피가 틀려라 트일 것이다. 근데 그 문장 자체가 스픽이 뭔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브랜드 메시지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틀리는 것에 대해서 유독 두려워하고 실패하는 게 무서워서 시작도 안 하거나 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도 당연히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서 자란 사람이라 그런 성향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근데 이 틀려라 트일 것이다 라는 이 문장에 틀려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라는 그런 메시지가 들어있다고 해서 제가 올해에 되고 싶은 사람, 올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어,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달아둔 제 링크를 통해서 접속해서 스픽을 구매를 하시면은 최저가 할인율을 받으실 수 있고, 여행 영어 필수 표현집이랑 비즈니스 상황별 영어 표현집을 PDF 파일로 무료로 제공을 해준다고 해요. 제일 중요한 거, 뭔가를 하나 더 보내드릴 건데 올해를 맞이하면서 제가 마음속으로 했던 다짐들, 작년 연말을 보내면서 했던 생각들, 그리고 제가 요즘에 많이 즐겨 듣는 좋아하는 노래, 감명 깊게 읽었던 책, 영화, 드라마 이런 거를 추천하는 리스트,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만들었던 vision board도 넣어서 같이 보내드릴 예정이고, 뭔가 저만의 사적인 기록이 담긴 일기장 같은 그런 문서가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제 링크를 통해서 스픽을 구매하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같이 리셋하는 마음으로 한 가지를 새롭게 시작을 해봅시다. <laughs>
How do you enjoy creating content?
I like reading books. I really love clothes, cooking. So all the stuff I like is mixed in my YouTube videos.
Mixing your interests makes your videos unique. What's your favorite video you've created so far?
I've been searching a new home recently with my husband because the rent here is ending soon. So I've been making videos about searching a home in Seoul.
That sounds like a great topic. How has the search been so far?
It's been quite challenging actually. We have looked around about ten or eleven houses, but the one I liked was a little bit out of our budget.
맞아요. 밥 먹자. 가자. 일로. 맛있어, 스크램블. 맛있겠다.
배고파.
점심 먹고 침대에 누워서 연이랑 같이 환승연애 보다가 잠들어가지고 한 1시간 낮잠을 자고 일어났어요. 그러고는 예진이들이랑 산책을 나갔습니다. 낮잠을 잘 계획이 없었고 제가 혼자 카페를 갔다 오려고 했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완전 꿀잠을 잤어. 그래서 지금 산책 갔다 오는 길에 잔걸음을 잠깐 들리려고요. 다 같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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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갈게, 갈게.